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계속해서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46절 말씀입니다. 신약 47면이고요. 날마다 소년 샘물은 8월 19일자가 되겠습니다. 다소 긴 본문이지만 천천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깨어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이제 되는 그 밤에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성찬을 제정해 주신 은혜의 말씀을 함께 살피면서 예수님께서 참다운 제자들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고 또 섬김을 보여주셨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오늘 본문은 31절부터 46절까지 읽었는데요. 크게 두 가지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31절부터 35절까지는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이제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고요. 또 36절부터 46절까지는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늘 내용은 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월절 만찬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어제 말씀이었던 26장 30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예, 유월절 만찬 있은 이후에 이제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함께 찬미하고 이제 감람산으로 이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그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가셔서 이제 기도하러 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의 모습을 이제 담고 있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이제 나오고 있는 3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 베드로를 향해서 이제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하실 때에 특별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너희가 때가 되었기 때문에 너희가 오늘 밤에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는 또 이야기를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31절부터 35절까지인데요. 먼저 31절부터 33절까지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아멘. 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감람산에 가셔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구약성경 특별히 스가랴 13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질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스가랴 3장 17절 말씀은 제가 밑에 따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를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아멘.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제 인용하셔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더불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즉 이 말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후에 부활하신 그 이후에 내가 너희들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이고요. 자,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제자들 가운데 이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 주님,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듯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알고 있는 것처럼 그만큼 예수님을 향한 마음은 누구보다도 간절했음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뭔가 큰 확신과 다짐을 하면서 예수님께 이제 이야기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우리 34절과 35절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자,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저는 주님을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겁니다. 베드로야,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오늘 밤 닭 울기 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로마 시간으로 따지게 되면 자정부터 새벽 3시 사이를 의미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이제 베드로 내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신 거죠. 근데 베드로가 이야기를 듣고 놀라면서 아닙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만큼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 물론 다른 12 제자도 동일하겠지만 물론 이제 가룟 유다를 빼면 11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은 누구보다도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한 그 진심이 담긴 고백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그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다 표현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이러한 예언을 하신 이후에 이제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이제 36절부터 46절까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예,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겟세마네 동산에 있는 사진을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제 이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기도하신 그 장면인데요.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으로 가셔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르러 이제 기도하시는데, 특별히 일부의 제자들은 남겨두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여기에서는 이제 나오지 않았지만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 14장에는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명과 함께 따로 이동을 하셔서 이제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하시는 다음에 이 세 명과 함께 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세 명에게 너희가 이제 깨어 기도하고 있으라라고 이야기를 하신 후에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22장에 나오지만 돌 던질 만큼의 그 거리를 또 떨어지셔서 예수님께서 따로 혼자 이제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모습과 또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또 성도로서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세 가지로 은혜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첫 번째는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기도이다. 아멘. 예. 성도로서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바른 기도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39절, 42절, 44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아멘. 참, 바른 성도로서 바른 기도를 하고 사는 것은요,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간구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내용이 되겠죠. 자, 뭐라고 하십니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이 말하고 있는 잔은요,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감당해야 할 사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이제 곧 있으면 자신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다라고 하는 그 죽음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것과 더불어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그 십자가의 형벌, 이 예수님께서 감당해야 할 이 사명이 바로 이 잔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지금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신 분이 계셨기 때문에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할만하시거든. 그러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즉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요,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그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로마서 8장 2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도 마찬가지 성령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동일하게 우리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은 성령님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기도, 또 올바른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인데요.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자, 여기에서도 보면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 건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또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기도일 줄로 믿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성령을 의지하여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춰 하는 기도가 아니고요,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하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가 우리에게는 필요하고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바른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욕심대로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는 것이야말로 성도로서 우리가 제자로서 바른 기도의 모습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는 기도이다. 아멘. 네, 성도로서 바른 기도를 하는 모습은요, 바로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시겠지만 베드로와 또 야고보와 요한이 함께 예수님을 따라서 같이 이제 올라갔고 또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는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읽었는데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40절과 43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예. 따로 한적히 가셔서 기도하시고 돌아오신 후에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예, 다 잠이 들어 있었다는 겁니다. 예. 너무 마태가 기록했지만 너무 피곤해서 기도에 따라 잠을 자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도 얼마나 피곤했을까. 물론 인간적인 생각을 해보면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명히 얘기하셨죠. 깨어 기도하고 있으라 라고 얘기하셨는데 제자들은 갔다 와서 보니까 이렇게 잠에 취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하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지만 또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또 이야기하겠지만 이 기도의 습관이 그만큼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내가 얼마만큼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느냐. 물론 이 자리에 참여하신 또 우리 새벽에 참여하신 분들은 정말로 그 기도의 간절함이 있으시기 때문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기도를 하는 순간에도 내가 일어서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도 아니야, 조금 더 기도해야지, 더 기도하고 가야지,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 그 간절함을 통해서 그 간절함을 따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가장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비록 육신이 갖고 있는 몸이다 보니까 피곤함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해야 할 때는 기도의 자리를 나아가고 또 기도의 자리를 사모함으로 인해서 정말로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항상 기도로 깨어있는 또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표현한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히브리서 12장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아멘. 예. 이 히브리서 기자가 얼마만큼 우리의 이 연약함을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항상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믿음으로 깨어있는 그 기도를 할 때 다른 것보다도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날마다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성도로서 바른 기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깨어서 하는 기도이다. 아멘. 예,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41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22장에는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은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항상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표현대로 보시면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아, 내가 기도해야지. 아, 기도해야 하는데 항상 마음으로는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 마음의 고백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느냐라고 했을 때, 물론 여기에 나오신 분들은 당연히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 늘 대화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매 순간순간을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을 계속해서 갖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기도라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까 읽은 말씀인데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사도 바울도 얘기했습니다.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네. 깨어 기도하는 것도 저와 여러분이 항상 힘써야 되는 그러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이 모습을 통해서 성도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바른 기도를 하는 모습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바로 정말로 항상 깨어있는 기도를 해야 하고요. 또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는 기도를 해야 하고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기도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항상 무시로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항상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평생 기도로 깨어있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